무엇을 사과하라는 건지 알 수 없다. 동덕여대가 본관 점거 해제 조건으로 남녀공학 전환 추진을 사과하라는 총학생회 측의 요구를 일축했습니다. 학교 측은 입장문을 내고 반대 의사를 폭력으로 행사한 당사자가 대학의 사과를 요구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라며 강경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수업 거부 학생들의 출결 기록을 정상화해달라는 학생회 측 요구에 대해서도 학점과 직접적으로 연계되는 만큼 출결 처리는 객관적이고 엄격해야 한다며 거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특히 불법 행위로 대학의 이미지와 위상이 나락으로 떨어져 취업의 길이 막막해지고 시위에 참석하지 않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사회적 편견과 불이익을 감당하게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총학생회를 비롯한 주동학생들에게 책임을 엄격하게 묻겠다며 점거가 길어질수록 책임이 무거워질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앞서 학교 측은 총학생회장 등 시위를 주도한 학생들을 공동재물손괴 등의 혐의로 경찰에 고소하고 본관 점거로 입시와 학사 행정에 차질이 생겼다며 법원에 퇴거 단행과 업무방해 금지 가처분을 신청했습니다. 그러자 총학생회는 학교가 남녀공학 전환 추진을 사과하고 민주적인 의사결정을 실현하면 본관 점거 해제를 검토할 의사가 있다고 밝혔는데 학교 측이 받아들이지 않은 겁니다. 학교 측은 이뿐 아니라 레커칠 등으로 훼손된 학교 시설을 복구하는 데 최대 54억이 들 것으로 추정된다며 경찰 수사 결과에 따라 학생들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까지 검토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건물 보수와 청소, 취업 박람회 무산으로 인한 손해 등을 합산하면 피해 금액은 더 커질 수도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학교 측의 고소장을 접수한 경찰은 피고소인 21명 가운데 19명의 인적사항을 특정하고 외부 세력 개입 여부도 들여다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 민사소송 가능성까지 동덕여대와 학생회 측 강대강 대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